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한겨울 맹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방이질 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, 아 생각 없다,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뒤꿈치 다 해서 이불이 소리를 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끄떡없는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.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죽여 울던 어머니를 본 후로 아, 어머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
딸아, 나에게 세상은 바다였었다. 그 어떤 슬픔도 남 모르는 그리움도 세상의 바다에 씻기우고 나면 매끄럽고 단단한 돌이 되었다. 나는 오래전부터 그 돌로 반지를 만들어 끼었다. 외로울 때마다 이마를 짚으며 까만 반지를 반짝이며 살았다. 알았느냐, 딸아? 이제 나 멀리 가 있으마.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내 딸아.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뜨겁게 살다 오너라. 생명은 참으로 소중하니 너를 잉태하기 위해 내가 어떻게 했던가를 잘 알리라. 마음에 타는 불, 몸에 타는 불 모두 태우거라. 무엇을 주저하고 아까워하리. 딸아, 네 목숨은 내 것이로다. 행여 땅속에 나를 위해서라도 잠시라도 목젖을 떨며 울지 말아라. 다만 온 땅에 푸른 잎 돋거든 거기 내 사랑이 푸르게 살아있는 신호로 알아라. 딸아, 하늘 아래 오직 하나뿐인 귀한 내 딸아.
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정채봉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오신다면.
선생님, 김하림 선생님이었습니다. 여러분, 올해 처음으로 개설된 반이니까 큰 응원의 박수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떻게 어머님 생각, 네, 이제 내려가 주세요.